반갑습니다. 특이하게 돈 벌어버리는 남자 이제고딩의 김준이고 얘는 초코입니다. 뭐야? 왜 이렇게 커? 오늘부터는 여러분들이 얼마를 가지고 있던 상관이 없이 자본별 돈벌이라는 영상을 찍어볼 것입니다. 그래서 요번에 준비한 자본은 단돈 3만원. 그럼 지금부터 요 3만원으로 돈을 벌어버리러 렛츠 벌. 오늘은 어떤 특이한 방법으로 용돈을 벌어버릴 것이냐, 바로 닭 찌찌 육포를 만들어서 한번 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3만원으로 어떻게 육포를 만드냐, 지금 요거 보시면은 2만원의 식품 건조기, 요 미개봉 새 거를 지금 구매하고 오는 길입니다. 그리고 닭가슴살은 어디서 사냐, 바로바로 리발마트. 바로 가서 닭찌찌 사주도록 할게요. Let's go. 너무 헌터퐝님 같네. 지금 리마트 도착했는데 닭찌찌가 어디 있을지 궁금하지. 여기 있지. 오케이, 닭찌찌 바로 사주고, 그리고 닭의 잡내를 없애줘야 되기 때문에 우유도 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how로 물어보면은 how do you do, do you do you do. 노란 딱지 저 멀리 거죠. 네, 여러분들 지금 닭찌찌 육포를 만들 준비가 완료가 됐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닭찌찌 육포 찌포 만들기 강의 바로 갈게. 닭찌찌 육포 굉장히 간단합니다. 아, 이거 놔주고 닭가슴살을 여기다가 이렇게 딱 뜯어줍니다. 야, 이 영롱한 것 좀 보세요. 예? 들어가. 너도 들어가. 너도 들어가. 야, 소리 좋은데? 오케이, 좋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다가 뭘 해주냐, 아까 사온 how do you do를 넣어줍니다. 이게 넣는 게 예. 나머지는 제가 마실게요. 예. 이 상태로 냉장고에 20분 넣어주면 됩니다. 야, 들어가. 작별 인사. 내일 보자. 안녕. 네, 이제 20분이 지난 것 같습니다. 바로 꺼내가지고 닭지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리로 나와. 우유 아깝지만 싹 다 버려줍니다. 자, 그럼 이제 도마를 준비해줍니다. 닭고기를 딱 놔줘요. 그리고 여기 있는 비계들을, 껍데기를 뭐 뜨셔도 되고 안 뜨셔도 되고, 전 이거 보기 싫어가지고 뛸게요. 자, 그럼 이제 이거를 결을 따라서 잘라주도록 합시다. 슥싹. 아주 잘 잘리니까 기분이 좋네. 그리고 어린 친구들이 따라할 때는 이거 손을 다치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타이거 손 모양, 라삭, 한 번 더 라삭, 한 번 더 사삭 락삭 사삭. 요거 또 마지막 라삭 라.
저 칼질내기 귀찮아가지고 이렇게 두드릴게요. 두드려 두드려 두드려. 너 열로 꺼져. 새싹반 여러분들,
원장 선생님이에요. 새싹반 여러분들, 다져진 친구들은 왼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요거를 잠깐 오른쪽에 싹 치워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 준비할 게 뭐냐? 바로 요런 통에다가 물을 부어버려. 그 다음에 식초를 적당량 넣어야 되는데 아이고 난 몰라. 그 다음에 이 아가들을 싸그리 싹싹 투서. 자, 그러면 이제 식초와 이 단백질이 만나면은 잡내도 없어지고 더 맛있어지는, 그런 효과를 얼굴이 안 나오고 있었네, 볼 수 있겠죠. 자, 그럼 이렇게 1분 정도 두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벌써 1분이 지났어요. 그럼 바로 이제 이거를 짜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스킨타월을 한 서너 장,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많이 쓰면 안 돼요. 요거를 싹 깔아줍니다. 오, 너무 많이 썼다. 오, 엄마한테 혼나겠네. 그럼 이 친구들을 내요. 원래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 의심하지 마세요. 믿어 의심치 말라. 소크라테스가 한 말이죠. 아닌 것 같기도 하고요. 요 친구들을 이제 물기를 싹 빼줍니다. 이걸 이렇게 싹 이렇게 하면은 뭔지 몰라요. 뭐 그 요리 선생님이 하랬어요. 예. 현재 비주얼이 이렇게 됩니다. 클로즈업 해주세요. 클로즈업. 빠바바밤. 별로 맛없어 보이는데. 그럼 이제 요거를 갖다가 양념장을 또 해야 됩니다. 양념장은 만드는 거 굉장히 쉽습니다. 이 친구들 물기 여멀리 거죠. 예, 한번 씻고 왔고요. 양념장 만드는 방법은 아주 아주 간단합니다. 그냥 간장을 드립다 부어. 요 정도면 되고요. 그 다음 물을 마구 부어. 요 정도면 됩니다. 한번 저어보세요. 예, 칼로 저어. 칼 조심하고. 양념장의 맛이 요 정도면 오케이. 그럼 바로 아까 냅뒀던 친구들,
새싹반 여러분들, 들어갈 차례예요.
새싹반 친구들을 다 모조리 넣어주면 됩니다. 이제 요것들은 저 멀리 거죠. 그럼 이제 이 상태로 10분 정도 숙성을 시켜주면 됩니다. 하지만 저는 숙성 안 시킬 거예요. 예. 그럼 요 친구들을 이제 싹 이렇게 톡톡톡톡톡톡 두드려줍니다. 그럼 이제 요 친구들을 이제 아까 사왔던 식품 건조기로 바로 말려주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요 녀석이 바로 아까 2만원 주고 사온 식품 건조기입니다. 자, 그럼 바로 전원을 연결. 어우, 좋습니다. 이거 뜨거뜨거하네. 야, 이거 뜨끈뜨끈하네. 아까 올려뒀던 새싹반 친구들 소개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따라라라란 따란 딴따라라란. 10도로 12시간 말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봐요.
네, 지금 닭고기를 뒤집으러 4시 일어났습니다. 오케이, 다 뒤집어가지고 다시 잘게요.
네, 지금 이렇게 다 말라진 상태입니다. 거의 20시간의 결과물이죠. 그럼 이제 이거를 여기다가 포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코 앉아. 응, 안 줘. 이렇게 넣어주겠습니다. 2개 넣어주고요. 5개, 6개. 예, 요 정도 해가지고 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한 10봉지 정도 나올 것 같아요. 그러면은 학교에 이거를 팔러 바로 가자. 네, 반갑습니다. 둘이 먹다 하나 죽어도 나머지 한 명은 식중독 걸려서 같이 죽는 닭가슴살 육포를 만들었는데요. 색깔, 느낌 어때?
색깔 약간 똥색 같아요. 똥색.
동생 그렇죠. 그러면 맛있을 것 같아요? 나도 안 먹었어 근데.
일단 식감은 딱딱하고요. 간이 돼 있네요.
먹을만해?
간장 맛이에요. 간장 맛.
그러면은 이거를 만약에 제가 요만큼에 1,000원에 판다면 살 거예요?
1,000원? 아, 1,000원이면 당연히 사야죠.
근데 이게 <laughs>
간장 맛이야.
그러면은 친구들한테 좀 나눠줄게요.
아, 근데 육포 맛이 나긴 해.
먹을래? 이게 뭔 맛이지? 드셔보셨나요? 지금 애들 다 먹었는데 보고 일단 외관 어떤가요? 먹을만한가요? 볼만해요?
발가락 가죽같이 생겼네요.
먹어보시고 살지 말지 한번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맛이 어떠신가요?
설마 나 찍어줄 때 저렇게 찍었어?
알면요?
저도 안 사요?
아, 이게 무슨 맛이냐면
너가 나한테 돈을 주면 살게.
망했는데?
김준이 근데 나 조금만 더 줘.
왜 이걸 찍어? 빨리 이걸 찍어! 빨리 빨리. 아, 이거 존나 망했는데? 아, 망했는데?
야, 김준이 나 조금만 더 줘.
오, 요 정도.
근데 약간 중독성이 있긴 해.
아니, 무슨 맛인지 확실하게 정리해왔어.
오케이.
이게 무슨 맛이냐면 엄마가 해준 장조림인데 그 장조림 소고기 그거를 언니가 질겨서 뱉은 거야. 근데 그걸 내가 모르고 먹은 거야.
그 맛이라고? 이걸 내가 새벽 4시에 일어나서 만들었어. 근데 이게 맛있긴 해.
아니 근데 중독성이 있긴 해.
왜 뱉는데?
맞아.
왜 뱉는데?
약간 죽고 싶긴 한데 계속 먹고 싶어.
아니 근데 맛있긴 해 진짜로.
아.
아니 그냥 돼지고기를 간장에 찍어 먹고 말지 뭘 굳이 굳이 4시간씩 걸려가지고 새벽 4시에 일어나가지고 유튜브 컨텐츠 어떻게든 뽑으려고 그냥 아!
저희 학교 먹신 인사해주세요.
수제 강아지 간식.
인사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요 전세계 푸드파이터 1등 김범종이라고 하고요.
여길 봐야지. 먹어보고 살지 말지. 냄새 어때? 냄새 어때? 먼저 리뷰 이런 거.
아니, 간장에 졸인 냄새가 나요.
맞아요, 맞아요. 오, 좋습니다. 어떤가요? 맛 어때요? 먹을만해?
지금 맛있어서 지금 말 못하고.
자연스럽게 표현해주세요. 자연스럽게 표현해주세요.
진짜 간장에 졸였어요?
간장에 졸였어요. 요 한 봉지에 1,000원이면 산다 안 산다?
아이, 존나 짜요.
아, 욕하면 안 돼. 욕하면 안 돼.
아, 니가 아빠 본다고.
욕하면 안 된다고.
야, 1,000원이면 산다 안 산다?
고민을 해볼 것 같아요. 한 100원이면 살 것 같은데.
그럼 끝나고 1,000원 주시면 됩니다. 알겠죠? 어떻게? 너면 사냐 안 사냐?
나? 나 안 먹어봤어.
안 먹어봤어?
얘도 먹여. 제일 짠 거 먹이자.
안 먹는데 왜?
몰라요. 찍지 마요.
아, 범죄 연기해 막.
아니 이거 아빠 본다고.
뭐야?
욕하면 안 된다고.
야, 일단은 그러면은 이거를 저희 반 말고 나머지 반한테도 팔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가시죠. 자, 둘이 먹다가 하나가 죽어도 나머지 한 명은 식중독으로 따라 죽는 육포입니다. 동의하셔야 돼요. 식중독이 걸려도 아니, 내 잘못 아니다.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차피 서량 먹는 거니까.
이거 하림에서 산 거야?
아니죠, 제가 만든 겁니다. 먹방. 아,
아니 이거 냄새 프링글스 냄새 나는데?
냄새 어때? 프링글스 냄새. 오케이. 먹고 살지 말지를 결정해 주시면 돼요. 괜찮지?
이거 어떻게 이걸 왜 사 먹냐?
<laughs> 가자. 다음 타자. 다음 타자. 우리 학교 대표 미남. 제가 인정하는 18cm.
모자이크랑 문서면조 해야 된다.
오케이. 먼저
간장 삼겹살 맛 나지 않아?
냄새.
냄새가 간장 냄새밖에 안 나는데?
오케이. 맛이 어때요? 맛이 어때요? 여기 좀 봐주세요. 18cm씩. 먹을만하지? 아니 왜? 요거를 싹 팔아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특이하게 용돈 벌어버리는 남자 이제고딩의 김준이 집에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수익 공개 깔끔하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비 7,000원을 뺀 순수익은요, 놀라지 마십시오. 2,000원. 제가 이러려고 새벽 4시에 일어나가지고 막 과거 예상하는 거 이렇게 띄워줘.
닭고기를 뒤집으러 4시 일어났습니다.
제가 이러려고 새벽 4시에 일어나서 닭고기를 뒤집었나 자괴감이 들고요. 하지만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 어머니 아들이 그럼 실패인가? 어쨌든 여러분들이 요걸 따라 하시려면은 딱 두 가지만 지키십시오. 첫째, 우유를 사지마. 뒤지게 비싸. 두 번째, 냉동 닭가슴살 써. 뒤지기 비싸. 혹시라도 학교에서 잘 팔릴 것 같은 물품 댓글에 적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지금까지 특이하게 용돈 벌어버리는 남자 이제고딩의 김준이었습니다. 구독 바로 가자.